안녕하세요. 생활 낚시 유튜버 진주건호입니다. 갑오징어 잡으러 여수에 왔습니다.
아니, 뽕돌 어디 쪽에 있어요?
10호부터 20호까지 대충 이 정도만 사면 됩니다. 국동항 쪽에 위치한 화이트폭스를 오늘 처음 타봅니다. 서로 돕고 즐길 줄 알고 나눌 줄 아는 거벤져스님들도 보입니다.
이건 뭐야?
그렇게 짐을 옮기고 자리를 잡고 나서 서로 안부를 묻고 얘기를 나누는 사이 혼자 미칠 광대가 될 준비를 해줍니다. 프로는 남의 시선 따위 신경 쓰지 않습니다. 누구세요?
오늘 잘 부탁드립니다. 예. <laughs> 와, 이건 서비스예요?
좋죠. 예.
네.
이거 대박이다. 와, 이거 서비스.
여지껏 선상 낚시를 다녀보면서 이 정도에 대한 서비스는 처음 봅니다.
이게 뭐예요? 샌드위치인가?
예, 샌드위치. 자, 1인당 한 개씩.
와, 아니 본인 배 같은데요?
자율배식입니다.
<laughs>
자, 마음껏 드세요.
와,
거의 호텔 수준의 조식 같습니다.
자, 컵라면. 자,
매일같이 이렇게 나오는지 궁금했습니다.
아니 매일 이렇게 배치가 돼 있는 거예요?
네.
오늘 비즈니스적인 음식 아니에요?
안 그래요.
저희 거벤져스 여성 회원분님께서도 샌드위치와 김치를 싸오셨습니다. 배에서 먹는 오뎅, 아니 어묵, 화이트폭스를 꼭 타보시기 바랍니다.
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목표 두 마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오늘 출발은 12호 뽕돌에 이렇게 새우같이 생긴 요 애기로 먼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녹화 촬영하기 전에 지금 이쪽 뒤쪽에서 지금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왔어! 이야, 왔습니다. 아, 뒤에도 왔어요, 뒤에. 이야, 축하합니다. 아, 얘는 사이즈가 본 시즌 사이즈네요. 아, 축하합니다. 아침인데 와, 시작하자마자 지금 여기저기 세 마리, 세 마리 올라왔어요. 야, 잘하네요. 잘하십니다. 후킹이 확실하네요. 자, 묵직합니다. 묵직만 했었습니다. 보통 물이 안 갈 때 오늘 같은 날은 이제 8호, 10호, 12호, 14호 뭐 요 정도로 쓰셔도 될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물이 빠를 때는 이제 20호, 뭐 25호까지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시기에 사이즈가 근데 이게 봄갑오징어 사이즈는 아니에요. 아, 물론 뭐 우리 사람도 키가 다 다 틀리잖아요. 뭐 큰 사람도 있고 작은 사람도 있고. 근데 얘가 산란할 수도 있긴 하지만, 야, 얘는 진짜 작네요. 근데 생각보다 가을 시즌에 나오는 그런 수준이에요 지금. 낚싯대요. 아, 이거 쭈감 로드인데요. 그 예전에 이 선물 받은 건데 노바코어에서 나온 건데 네블라? 네블라? 뭔지 잘 모르겠네요. 오늘 처음 써봐요. 아, 낙지 왔어, 낙지. 이야, 낙지 크다.
오, 점수야 히트!
왔어?
여기저기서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왔다! 왔다, 왔다! 오케이. 아. 야, 두 마리 나이스. 왔다!
오!
와.
아, 정수 형이랑 또 대결을 해야 되나?
아, 나이스. 집중해야 되겠다. 아니, 후킹님, 두 분에서 지금 두 분에서 두 마리 하셨어요. 입질 어떻게 했나요?
첫 번째는 무게감이었고요.
첫 번째 무게감.
두 번째는 제가 툭 치고 가져갔어요.
아, 두 번째는 툭 치고 가져갔다.
그러니까 촉수를 찔렸죠, 이렇게.
아, 후킹님은요?
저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는 흐름이 틀렸어요.
아,
우리를 따라가는데 얘가 안 가길래 패턴이 조금 틀리다.
네.
후킹하니까 바로 걸렸고요.
아,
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포인트에서 캐스팅 하자마자 갑자기 훅!
네. 아, 캐스팅 하자마자 갑자기 훅 가져갔다.
예, 바로 후킹.
예, 잘 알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못 잡았어요. 짜증나요. 오케이. 제가 잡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느낌 다릅니다. 그렇지.
히트! 사이즈 좋다! 우와, 사이즈 좋아!
뭐야? 뭐야? 아닌가?
바닥이야? 나도 바닥.
아, 참, 진짜. 드래기 풀려 있어가지고, 나 진짜 온줄 알았어. 사이즈도 좋아가지고 자세 잡았어요. <laughs> 왔다? 이건 온 거 같죠? 왔다, 왔다, 왔다!
와, 건어 히트!
제발. 아, 차는 거 보니까 맞는 것 같은데. 오, 나이스. 옥수수에 탄다. 와, 옥수수에 타줬어요. 와, 나이스. 손맛 좋았습니다. <laughs> 한 마리 했습니다. 왔어, 두 마리째. 우와. 이야.
아까 영상을 찍어서. 언니, 이거 반칙이에요.
왔어. 왔어, 왔어. 아, 그 얘기 누가 주신 거예요?
이 건호님 때문에.
<laughs>
아, 바꾸자마자.
나이스.
나이스.
기운이 좋습니다. 뒤에 왔습니다. 반대도 왔어, 저기. 기신님, 히트, 히트. 텐션 유지. 텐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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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텐션. 안 돼, 안 돼, 안 돼. 텐션 유지. 오케이. 오. 잠깐만요. 크다, 빵도. 왔어. 딱, 사이즈 좋다. 이야. 오늘 세 마리째. 가는 길이 이제 가볍죠. 저렇게 되면. 우와, 또 왔어. 와.
나이스.
배에서 일을 한다는 건 험하고 힘들고 어쩌면 위험한 일이라고 생각해왔지만 이젠 점점 젊은이들도 선장이라는 큰 직업적 비전을 품고 뛰어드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. 자연이 내어준 만큼 내 고객에게도 감사할 줄 알며 양과 질의 서비스로 발전해 나갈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이러한 것들이 경쟁력을 가지는 거고, 아니 어쩌면 내 고객들에게는 마땅한 것이겠죠. 화이트폭스에서 오뎅을 아니 어묵을 먹다가 그냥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진주건호였습니다. 히리 나이스.